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과장입니다. 오늘 출고해드릴 차량은 인기 모델 중에서 인기 모델. 아, 정말 이거 차 구하기 너무 어려워요. 아는 사람들만 이 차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이 차 GLE 삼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어, 제가 이 차 구하려고 정말 발악을 했습니다. 이제 발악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구했는데요. 이따가 영상 말미에 고객님 인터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힘들게 얻은 차 이렇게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고객님께서는 디스커버리 쓰리 모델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그 차 중고차로 처리까지 해드리고 이 차 진짜 수월하게 출고를 해드리는데요. 오늘 이 차 화성으로 출고를 나가면서 꼭 영상 말미에 고객님 인터뷰까지 꼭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화성으로 출고 나가기 전에 이제 GLE 삼오공이 이 차 한번 매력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제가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딱 전면 보시면은 어? 그 GLE 삼오공이 맞나? 라는 생각이 딱 드시죠? 바로 이 세로 그릴 때문인데요. 이 세로 그릴 서비스 제가 해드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GLE 삼오공이 거기에 딱 기본으로 들어가는 그릴은 살짝 이 GLE 전체적인 느낌에 조금 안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 그릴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세로 그릴로 하니까 뭔가 조금 스포티해 보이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요? 어, 헤드라이트에는 지금 multi-beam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데이라이트도 정말 멋있죠. 이 multi-beam 엘이디 라이트가 성능도 좋긴 하지만 아, 이 웰컴 라이트가 차라락 하고 이 비춰주는 게, 아, 그게 너무 멋있습니다. 옆모습 이렇게 딱 보시면은 아, 이 지엘이만의 큰 덩치가 확 느껴집니다.
어저께는 제가 지브이칠십을 출고했었는데 그때는 제 키 사이즈에 딱 맞았거든요. 이 지엘이는 크긴 크네요, <laughs> 진짜. 아, 그리고 제가 지엘이 삼오공이도 그 쿠페형 모델이 있거든요. 쿠페형 모델을 추천을 해드렸지만 아이들과 함께 캠핑도 가고 뭐 차박도 하고 하시기 때문에 이 일반형 박스형 모델을 원하셨습니다. 박스형 모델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둔탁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효율적인 면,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박스형 모델이 정답입니다. 어, 그리고 보신 김에 어? 이거 수입차인데 왜 이쪽에 주유구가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부분은 주유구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은 충전 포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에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주유구하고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충전 포트가 있어가지고 디자인적으로도 뭔가 조금 조화로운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유소 가면은 살짝 그 주유원들이 헷갈릴 것 같은데. 어, 그리고 GLE 차종이 항상 문의가 오면은 이 사이드 스커트 무늬를 정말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 사이드 스커트 GLE 삼오공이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넓어가지고 차를 올라탈 때도 굉장히 쉽게 탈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죠. 거기에다가 소프트 클로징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surround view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지금 이십 인치 스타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GLE 사백 디 쿠페나 뭐 에스 사백 디 그런 거 완전 제고떨이형으로 불가사리 모양 그 휠을 껴줬었잖아요. 이제는 아예 진짜 완벽한 이 별 모양의 스타 그릴을 껴줬습니다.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여기에다가 마차휠 정도 껴주면 안 되나, 이거는 언제쯤이면 이 별 모양 그릴을 포기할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는 이 별 모양 그릴 이거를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뒷모습은 항상 이 지엘이를 볼 때마다 와, 이 날렵한 테일 램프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그 씨엘에스처럼 되게 날렵한 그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거기다가 포매틱, 아, 역시 이 차 사륜입니다. 그래서 뭐 험로나 비 올 때, 눈 올 때 안정적인 드라이빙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런데 다 크롬 라인이 쫙 들어가 있어서 뭔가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크롬 죽이기 해가지고 이런 부분 막 블랙으로 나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지엘이는 이렇게 크롬 부분 살려두는 게 저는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배기구는 다 페이크입니다. <laughs> 이거는 하나도 안 뚫렸어요. 손가락 안 들어간 거 보이시죠? 저기 밑쪽에 <laughs> 있습니다. 어, 그리고 뒷모습 보신 김에 말씀드리자면 하면은 솔라가드 프리미엄 티타늄 썬팅으로 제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렌트 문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고급 썬팅뿐만 아니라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피피에프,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당연히 벤츠 정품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탁송료 지원, 코일 매트, 그리고 벤츠 용품들, 뭐 골프백, 우산, 뭐 트롤리백, 보스턴백, 그리고 여행용 캐리어까지 제가 꽉꽉꽉 채워서 보내드립니다. 지금 이 차 오늘 출고하는지 알았으면은 이 차에 채워서 보내드렸을 텐데, 저 고객님 댁으로 오늘 딱 도착하셨을 거예요. 그거는 이따 고객님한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트렁크 공간도 한번 봐볼까요? 어우, 차박용으로 쓰기에도 너무나 적합한 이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딱 보시면은 어, 전고를 내려주는 그 에어 서스펜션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내리면은 짐을 싣기 편하도록 이렇게 알아서 차가 쭉 내려갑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그래서 아이들이 걸터 앉을 때도 편하고 짐을 실을 때도 편해서 이 기능 정말 많이 쓰곤 합니다. 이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이렇게 올라타기가 정말 편합니다. 아, 좋다. 어, GLE 삼오공이의 주행 성능은 이렇습니다. 사기통 엔진과 그리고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그 모터의 콜라보가 제대로 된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동을 딱 걸 때 시동 소리가 들리시나요? 저는 진짜 하나도 안 들립니다. 이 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시동 걸 때도 이렇게 조용합니다. 그리고 전기 모드를 달릴 때는 와, 진짜 조용하고 진동이 없는 게 특징이죠. 아, 그래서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나 싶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딱 앞에 보이는 와, 에이치유디가 와, 이거 왜 이렇게 크지? 그 정도로 시인성이 정말 좋은 에이치유디가 여기 딱 보입니다. 어, 그리고 이 차는 전기 그 모터로 달리게 될 때 그 가솔린에서 변환이 되잖아요. 그때 다른 차들은 뭔가 그 꿀렁이면서 어, 이게 전기 모드로 바뀌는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차는 정말 스무스하게 전기 모드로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주행감이 엄청나게 좋다라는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런 주행 질감, 그 주행력, 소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GLE 삼공이를 오매불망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아, 벤츠가 벤츠했다. <laughs> 디자인 자체는 이거는 어디 뭐 어디 하나 깔 수가 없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뭐 지엘이나 지엘에스 특유의 이런 송풍구 디자인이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고요. 그리고 이 디지털 클러스터하고 이 센트럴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이 실내 공간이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 어, 내부 디자인은 딱 보시는 것처럼 블랙 시트입니다. 고객님께서는 맨 처음에 브라운 시트를 원하셨는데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여기 블랙 패널이 보이죠? 이 우드 패널인데 이 우드 패널하고 이 블랙 시트하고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셔서 무조건 블랙으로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트에는 가죽 코팅까지 제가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블랙이다 보니까 관리도 쉽고 티도 안 나겠지만 이물질 묻었을 때는 싹 닦아내면은 바로 닦이는 제가 시트 코팅. 그래도 이거 조금 생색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죠. 요즘 뭐 엑스식스나 엑스파이브 에어 서스펜션 빠져가지고 이렇게 지엘이로 넘어오시는 분들 계신데 이 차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이십이 년식이라서 바뀐 점이 바로 이 메모리 시트입니다. 아, 진짜 이 메모리 시트를 왜 빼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이 메모리 시트가 빠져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아, 저도 아쉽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메모리 시트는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 아, 그래도 지엘이잖아요. 이 부분 좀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 시트 빠지는 대신에 열선 패키지가 들어가는데요. 이게 손에 닿는 모든 곳에 이 열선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뭐 이런데 조금 손이 닿는 곳에 차가우면은 살짝 그것도 기분 나쁘거든요. <laughs> 이런데 다 열선 들어갔다 보니까 좀 따뜻하게 차를 이제 드라이빙 하실 수 있다는 점, 그것도 매력이긴 합니다. 어, 되게 넓다. 와, 진짜 넓네요. 어, 시트는 이게 reclining이 안 되는 게 흠이긴 한데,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시트 각도가 조금 뒤로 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탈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 어, 생각보다 넓네. 어, 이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는 와, 거의 아이맥스급으로 굉장히 넓죠. 와, 이거는 좀 햇빛이 너무 세게 들어오면은 좀 많이 탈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제가 선루프에도 짙게 썬팅, 좋은 썬팅으로 해드렸습니다. 이 뒷좌석도 이렇게 송풍구, 개별 송풍구가 있어가지고 온도 조절도 다 가능합니다. 쾌적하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다는 것도 특징이죠. 어, 뒷좌석도 이렇게 넓다 보니까 아이들이 여기 올라가가지고 방방 뛰어서 놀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진짜로 여기 신발 신고 올라가서 방방 뛰면은 아빠한테 혼난다? 이렇게 매력적인 GLE 삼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현재 출고 가능한 색상은 화이트에 블랙 시트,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 빠른 출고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블랙, 뭐 셀레나이트 그레이 이런 차들 다 출고 가능하니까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렌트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은 이 차 지금 이백오십만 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 프로모션은 딜러사마다 다르고 매달 오르거나 내릴 수 있으니까 저한테 문의 주셔가지고 많은 프로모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차 탁송 캐리어에 올려가지고 화성으로 출고 한번 나가볼까요? 같이 가보시죠. 뿅! 자, 이제 탁송 내려가지고 깔끔하게 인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을 이제 인도를 받으셨습니다. 자, 차 키를 제가 넘겨드리도록
아, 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어, 차 아까 딱 받아보신 순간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물론 이제 그 전에 유튜브나 이런 데서 똑같은 모델을 보긴 했지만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더 좀 이렇게 약간 우아하고 신 과장님이 또 이렇게 해주신 이 세로 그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어마무지하네요.
그쵸. 그쵸. 세로 그릴. 네. 엄청나죠.
<laughs> 네네.
그쵸.
원래 기존 같았으면 여기 가로로 이렇게 딱
네네.
그릴이 좀 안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게 조금 안 어울리긴 하잖아요.
네네.
진짜 세로 그릴 하신 거 신의 한 수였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차 값어치가 좀 달라 보입니다.
그쵸.
<laughs> 네.
그쵸. 맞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화이트 색상 딱 이 햇빛에 딱 비치는 순간 <laughs>
네. 벤츠는 벤츠만의 그 화이트 색깔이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더 좀 우아하고, 예, 좀 고급스러움이 더 있는 것 같고, 지금 휠도 보면, 어, 실제로 보면 이게 불가사리 같지만 약간 에이엠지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불가사리 같지 않고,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보니까 영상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그쵸. 맞는데. 네. 네. 그쵸. 네. 그쵸.
네.
예쁩니다.
커 보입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저하고 진행하시면서 좋으셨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으신지.
네. 어, 일단은 믿음이 갖고, 믿음 신뢰가 많이 갖고, 항상 겸손하고 친절하고, 그 다음에 다른 어떤 그 딜러나 다른 이런 분들보다 어, 신경을 좀 더 써 주시는 듯한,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네.
뭐 새벽 세 시에 전화해도 친절하게 전화를 받는 듯한, 네.
<laughs>
그런 느낌? 아주 너무 좋아요.
아유.
예.
거의 지금 한 달도 안 돼서 제가 이 차를 구해드렸잖아요. 그죠?
기대를 안 했어요. 이거 저는 한 이, 삼 개월 정도 예상했어요, 사실은.
그쵸.
예.
제가 이 차를 어, 못 구해드릴 수도 있었는데
네.
예.
진짜 어렵게 구해다 드리긴 했습니다.
과장님은 다 구해주십니다. <laughs> 빨리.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기대는 좀 했지만 그래도 생각 외로 되게 어려울 텐데 빨리 나와서 집사람도 놀라고 저도 놀라고 실제로 차 보고도 놀라고 예뻐서.
네. 네. <laughs> 아, 그쵸.
예.
아.
진짜 너무 만족스럽게 이제 딱 인수 받으셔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아, 진짜 이쁘네요.
하여튼 저한테 이렇게 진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하시는 일 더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신 과장님은 나중에 대표이사가 되실 분이니까 항상 겸손하시고 더 열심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변치 말고, 네, 일 년 뒤에 전화를 해도 똑같이 친절하게, 예, 부탁드릴게요.
아유, 당연하죠. 아유, 당연하죠. 네. 이제부터는
기대합니다.
사후관리까지 철...
네네, 알겠습니다.
철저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깔끔하게 출고 마쳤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출고뿐만 아니라 이제부터는 사후관리까지 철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렌트 맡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까 고객님께서도 정말 만족해 주셔가지고 아, 오늘도 뿌듯한 출고가 됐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겟 차량 빠르고 합리적으로 출고 도와드리는 타겟맨 신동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